오늘 아까 인사 말씀에서도 앞으로 일어나게 될 외교 안보적 경제적 책임이 모두 일본 정부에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국가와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실장님?
네, 뭐 물론 어, 우리에 대해서 어, 신뢰 결여 그리고 어, 안보상의 문제를 제기하면서 어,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결정한 일본에게 과연 민감한 군사정보 교류를 계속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어, 의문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아무것도 어, 결정된 바 없고 어, 검토 중인 사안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이십사 일까지가 아, 그 통보 시점이기 때문에 에, 그때까지는 에, 계속해서 좀 신중하게 검토할 예정입니다.
그런 정부의 자세가 미국으로부터 지소미아를 파기하지 말라는 그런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습니까?
네, 뭐 미국 입장에서는 에, 한미일이 에, 군사안보적 협력 체제를 어, 지속하는 것에 대한 어, 강한 뭐 희망이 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어떤 그런 요구를 전달해 온 바가 있습니까?
아, 공식적으로 전달되어 온 바는 없습니다. 아, 한일 간의 이 무역 분쟁에 대해서 일본의 무역 보복에 대해서 중재를 요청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중재를 요청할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현재 이런 한일의 어떤 추세로 보면 중재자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중재라는 표현보다는 아, 미국의 에, 그 관심, 예, 그리고 관여, 예, 이런 표현이 적합한 것 같습니다.